남의 물건을 주워 오면 집안에 자꾸 우환이 들어요. 그 사람이 평상시에 했던 행동을 한다든지 빙의에 걸린다든지 아니면 길거리에 귀신들이 막 따라 들어온다든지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. 악몽도 꿔요. 가위에 잘 눌려요. 그리고 뭔가 쳐다보는 느낌이 자꾸 들어요. 그리고 꼭 누가 탈이 나요. 집안에 사람이 탈이 난단 말이에요.
선생님, 남의 쓰던 물건들을 나한테 가지고 오면은 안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?
네, 있죠. 그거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. 남이 갖다 버린 물건 있잖아요. 우리 엄마들은 아깝다고 주워 온단 말이에요. 특히 옷이나 뭐 남이 쓰던 물건이나 애기들 장난감 할머니들 아까워서 막 주워 와요. 그러면 씻어가지고 막 손자들 갖고 놀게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. 빨아하고 자기 입고 그거 진짜 큰일 나요. 어떤 사람이 어떻게 쓰던 물건인지 모르잖아요. 내가 그 사람하고 아무리 친했다고 한들 받아오면 안 되는 게 남의 쓰던 물건이에요. 주워오면 안 되는 게 남이 쓰던 물건이란 말이에요. 예전에 붕붕차 있잖아요. 애들이 막 이렇게 끌고 다니는 붕붕차를 갖다가 멀쩡한 건데 아파트 입구에다가 버려놨더래요. 딱지 붙여서. 근데 할머니가 그거를 갖다가 어디 부서지도 않았다고 그거를 주워와가지고 장난감 이제 몇 개 이렇게 주워와가지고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자기 손자 가지고 놀아라 줬대요. 근데 손자가 막 신나게 잘 타고 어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막 울고불고 난리를, 난리를 쳐서 저 어디 가서 이렇게 물어봤더니 뭐 별다른 얘기를 안 하시더래요. 근데 이 손자가 강도가 자꾸 자꾸 심해지더라 이거지. 말도 못하는 게 자꾸 자꾸 자지러지고 울고 밤이면 밤마다 그러더라는 거야. 밤이면 밤마다. 남의 물건 쓰던 걸 주워 왔냐고 했더니 물건 주워 왔대. 그래갖고 씻어갖고 자기 손자 타라고 줬다고 뭐 붕붕한가 싱싱한가 줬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예요, 그거. 그 아이가 어떻게 쓰다가 버렸는지 모르잖아요. 근데 이 할머니가 또 궁금증이 발동이 돼가지고 아파트 단지에 삐뚤빼뚤 진짜 아파트 단지마다 붙였대요. 근데 그 옆동에서 애기 엄마가 아이가 사고로 죽었대요. 죽은 아이의 물건을 할머니가 가지고 왔으니 아이가 뺏으려고 들어왔겠죠. 그런 형국이에요. 그리고 남의 물건을 주워 오면 집안에 자꾸 우환이 들어요. 그 사람이 평상시에 했던 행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빙의에 걸린다든지 아니면 길거리에 귀신들이 막 따라 들어온다든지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. 악몽도 꿔요. 가위에 잘 눌려요. 그리고 뭔가 쳐다보는 느낌이 자꾸 들어요. 그리고 집안에 자꾸 우환이 생겨요. 남의 물건을 가지고 오면 우환이 자꾸 생겨요. 그리고 꼭 누가 탈이 나요. 집안에 사람이 탈이 난단 말이에요. 특히 액자나 조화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 가지고 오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절대 안 돼요.
우리 잡신들이, 잡귀신들이 액자나 그림이나 조화에 굉장히 많이 붙는데요. 내려앉기 좋아하고. 근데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. 자, 우리 구제 장사하시는 분이 있어요.
네.
구제 또한 마찬가지예요. 수입 구제도 마찬가지예요. 그 남이 입었는 거잖아요. 자기들이 아무리 정갈하게 다림질하고 판다고 해도 그 가게에 구제를 한 칠 년, 팔 년 했대요. 이분이. 한 자리에서 칠, 팔 년을 하면서 자기가 느낀 게 항상 뭐가 자꾸 자기를 쳐다보는 느낌? 그리고 옷이 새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옷이 이렇게 들어오면 행거가 흔들린다는 거. 행거가 흔들린다는 거. 근데 저보고 그러더라고요. 그 왜 그럴까요? 근데 어떤 지나가던 어떤 스님이 시주를 하러 받으러 왔는데 그 스님이 하신 말씀이 이 매장 안에 귀들이 너무 많다고. 근데 귀신들이 있는데도 각국 나라 귀신들이 너무 많다고 그러더래요. 자기가 그 말을 듣고 흠칫해서 소름이 끼쳐서 왔다고 하더라고요. 맞아요. 우리가 옷은 누가 어떤 사람이 입었는지를 모르잖아요. 신발도 마찬가지고 장식구도 마찬가지예요. 자기네들은 그냥 받아와서 팔면 그만이잖아요. 묻어 들어온다고요. 따라 들어온다고요. 내 거니까. 내 거니까. 자, 요런 경우도 있었고, 왜 남의 물건을 주워오면 안 되는지, 이거는 어제, 어제 있었던 일인데, 저희 집에 다녔던 아저씨예요. 아저씨인데 아주머니가 가방을 어디서 주워왔대요. 택도 안 떼는 새 거였대요. 어, 근데 그 가방을 지금 잘 메고 다닌대요. 근데 이틀 동안 연속으로 꿈을 꾸기를 내 거 달라고. 무턱대고 그냥 내 거 달라고. 이거 내 거라고. 첫날에는 내 거 달라고. 내 거 주세요. 내 거 주세요. 이런 꿈을 꿨고, 두 번째 날은 그냥 그 가방을 탁 지목을 하면서 이거 내 거예요. 내 거 주세요. 내 거 주세요. 막 이러더래요. 그래서 이거 자기가 가방을 가지고 와서 그런가 싶어서 저한테 어제 물어보더라고요. 맞아요. 가방에 혼이 담겼겠죠. 그 원래 쓰던 가방 주인, 제가 태워주라 그랬어요. 자꾸 그런 꿈을 연달아 두 번 꿨는데도 아무 반응을 안 하시고 가방을 메고 다니시면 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. 그 원래 주인이 해코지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어제 열한 시나 여덟 시 되고 그걸 태워주라 그랬어요. 미안하다고, 자기가 모르고 가지고 왔다고, 미안하다고 입으로 내뱉고 태워주라고 했어요. 자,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, 자꾸. 그래서 남의 물건을, 남이 쓰던 물건을 아무리 새 거 같지만 가지고 들어오시면 안 돼요.